이 아미노산이 쭉 연결되면 뭐가 된다라는 거예요? 단백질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 단백질이 두 개가 있습니다. 위에 있는 단백질을 일 번 단백질, 밑에 있는 단백질을 이 번 단백질이라고 할게요. 자, 일 번 단백질과 이 번 단백질은 같은 단백질일까요? 다른 단백질일까요? 다른 단백질입니다. 그 이유가 뭐죠? 바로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숫자가 일 번 단백질은 세 개인데 이 번 단백질은 네 개인 거죠. 그래서 단백질의 종류가 달라지게 돼요. 즉, 단백질은 아미노산의 수가 달라지게 되면 다른 단백질이 되게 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러면 또 다른 단백질들을 볼게요. 자, 여기도 일 번 단백질과 이 번 단백질이 있어요. 둘 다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수는 네 개입니다. 이 둘은 같은 단백질일까요? 다른 단백질일까요? 마찬가지로 다른 단백질이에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아미노산의 배열 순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즉, 아미노산의 종류는 구성된 아미노산의 순서에 따라서 결정이 되게 돼요. 종류가 달라지게 되죠. 정리하면 단백질의 종류는 아미노산의 수와 그리고 결합 순서에 따라서 종류가 달라지게 된, 됩니다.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쭉 연결되면 단백질이라고 했는데요. 과연 이 부위는 대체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걸까요? 그 결합 부위를 보도록 합시다. 여기 두 개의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아미노산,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아미노산이 있죠. 종류가 다르다라는 걸 명시하기 위해 여기를 알 원이라고 하고요. 여기를 알 투라고 할게요. 이 두 개의 아미노산이 연결되는 과정을 볼 텐데요. 연결될 때는 한쪽 아미노산에 있는 카복시기의 오에이치기와 다른 쪽 아미노산의 아미노기에 있는 H가 둘이 서로 만나면서 빠지게 됩니다. 그럼 오에이치와 H가 만나면 뭐가 형성되죠?
에이치 투 오, 바로 물이 형성되면서 빠지게 되고요. 이 부위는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연결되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연결되면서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합쳐지게 됐어요. 이 결합을 무슨 결합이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얘기합니다. 단백질의 기본 단위는 아미노산이고요. 아미노산과 아미노산이 연결될 때는 바로 펩타이드 결합을 통해 연결된다라는 거죠.